나이가 서른이 넘었는데 키가 아직 큰다는 거 보니까 트랜스포머급이야. 아니, 초반부터 어? 근데 장애인이세요? 라고 말하는 거는 좀 심하잖아요. 정애, 정애, 정애! 저 장애인 아니에요. 왜 그래요? 왜 그렇게 보시는 거죠? 말하는 속도가 느릿해서 언어장애가 있는, 있는 것 같아요. 아, 말하는 속도는 사람마다 개개인이 다르죠. 좋아요 두 번 눌렀어요 라고 하시는데 좋아요 취소됩니다. 좋아하는 남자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 저 남자인데요? <laughs> 어떻게 남자한테 남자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봐요? 응? 아니, 내가 장애인으로 보이나? 아니, 성장 장애가 아니라니까요. 저는 키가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거 가지고 어, 성장 장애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면 안 되죠. 요즘에는 백육십 이하도 장애인으로 취급하네. 와, 이거 안 되겠나 안 되겠어. 백육십 이하면 다 장애인이라는 건가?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지금? 예? 아니, 어떻게 좋아요 두 번을 누르면 조, 좋아요가 취소가 되지 어떻게 좋아요가 됩니까? 효명님 깜짝 발랄 귀염둥이. 효명님 어떤 스타일 남자분 좋아하세요? 아, 나 남자 안 좋아한다고! 아, 내가 방송에까지 화내야 되겠다고! 진짜 씨. 어? 아, 좀 그러지 마. 가라니 도비 왜 그러니 너? 어, 진짜. 어, 내가 왜 내가 남잔데 남자 남자 어떤 성향을 좋아하시나요? 물어보면은 내가 대답해 줄 줄 알았니?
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요? 무슨, 무슨 남자한테 무슨 남자 성향을 물어보고 있어? 자라니 도비님 좀 선을 넘네 진짜. 선을 진짜 너무 많이 심하게 넘었어. 근데 이분은 트랜스젠더인가요? 아니면 트랜스젠더 준비생인가요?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 말씀하시는 건가요? 저 사람 차단이다 그냥. 기라니 도비님 그냥 차단이에요, 차단. 빠이빠이. 뭐 내가, 내가, 내가 어떤 여자를 좋아하냐고 뭐 그, 그런 거에 대답을 안 한다고 하면은 그냥 내가 남자를 좋아하는 것 같이 돼버리잖아. 내가 남자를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왜 자꾸 그런 말을 하냐고. 여자를 안 좋아한다고 해서 남자를 좋아하는 건 아닌데 왜 그래? 자꾸 말도 안 되는 비하 발언 하시는데 무조건 차단할 거예요. 이쪽님이 말씀하시는 거 맞아요. 그냥 저는 연애 생각이 아예 없어요. 그냥. 현수? 현수님, 저 트랜스젠더 아닙니다. 저 남자입니다. 왜 그러세요, 여러분들? 예? 여러분들, 저 남자입니다. 아, 왜, 왜, 왜 자꾸 그러는 거지? 저 남자예요, 남자. 여... 효명님 얼굴이 중성적이네요. 남자 같기도 하고 여자 같기도 하고 매력적이에요. 말씀하시는데 이거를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뭐 어떠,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까 들어오시기 전에 그것 때문에 엄청 싸웠어요. 트랜스젠더냐 트랜스 준비생이냐 뭐 그런 게 되게 많아가지고 어우, 나이가 서른이 넘었는데 키가 아직 큰다는 거 보니까 트랜스포머급이야. 그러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안녕, 바이바이.